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코인대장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요 스택스 바로 분석해 보도록 할 건데요. 자, 스택스가 이렇게 약간 좀 현재 시간 강보합권을 좀 유지를 해주고 있는 자, 이러한 모습인데요. 자, 최근에 스택스 코인 이렇게 고점 한번 형성을 했다가 쭉 이렇게 가격이 좀 흘러내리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긴 했지만, 자, 얼마 전에, 그러니까 어제죠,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이렇게 갑자기 양봉이 한번 딱 나와주게 되면서 자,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 추세를 좀 돌려 세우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줬어요. 자, 그런데 이렇게 추세를 돌려 세워주는 모습이 나와준 이후로 자, 이렇게 음봉이 쭉 떨어지는 모습이 또다시 나온 게 아니고 그대로 도지 캔들로 유지를 해주고 있는 자, 이런 모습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아, 지금 스택스 드디어 우리가 확실하게 좀 바닥을 잡은 상태구나 라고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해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어, 항상 추세를 돌파를 해내면서 하나의 장대 양봉을 이렇게 크게 세워주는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는 우리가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냐면 후, 항상 여러분들께서 그냥 외우시면 돼요. 추세를 전환을 시킨다라는 거는 방향을 이제 다시 정하는 거다라고 여러분들 보시면 되거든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이렇게 내려가고 있었던 하락 추세였을 땐 당연히 이 주가의 방향성 자체가 아래쪽으로 계속해서 향하고 있었어요. 자, 그런데 여기에서 이렇게 추세를 확실하게 돌려 세워버리니까 여기에서는 이제 위쪽으로 갈 것인지 아니면 옆쪽으로 갈 것인지 이 두 방향 중에 하나를 선택하겠다 이겁니다. 우리가 보통 이 가격이 움직이는 걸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 밑으로 쭉 내려왔다가 이렇게 V자 반등이 나와주는 경우도 있고요. 내려왔다가 이렇게 횡보를 하고 그 다음에 상승이 나와주는 이런 경우들도 있기 때문에 자, 이 다음에 방향이 옆으로 가는지 아니면 위쪽으로 가는지를 우리가 제대로 파악을 할 줄 알아야 여기에서 바로 우리가 매수를 해서 수익을 내고 여기서는 우리가 어느 정도 시간 투자를 해서 크게 수익을 내는 이러한 여러분들이 각각의 대응을 진행을 하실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스택스라는 종목은 지금 여기서 어느 쪽으로 방향을 정하고 있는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자면, 자, 제가 여러분들께 하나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스택스 옆쪽으로 방향을 좀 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이게 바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V자 반등이 쫙 나오면서 위쪽으로 방향을 틀기 위해서는 어떠한 모습이 나와야 되냐면, 자, 보시다시피 여기에서도 어떻게 보면 단기간에 내려가고 있던 하락 추세를 돌려 세운 거예요. 그쵸? 자, 그런데 지금 보시면은 여기에서 하나의 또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똑같이 추세를 돌려 세웠는데 그 다음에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양봉이 나와주면서 그 전에 있었던 요 캔들보다 훨씬 더 높은 가격을 꾸준하게 유지를 해줍니다. 이런 경우에는요, 자, 이제 이거는 방향이 아예 위쪽으로 정해졌구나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고요. 자, 여러분들께서 매수 타점 제대로 공략만 하시면은 단기간에 정말 큰 수익을 낼 수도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자, 이전에 스택스가 한창 굉장히 크게 상승이 나왔을 때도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요, 자, 중간중간에 이렇게 내려가고 있었던 추세를 돌려 세워주는 이런 움직임들이 나와요. 자, 그러면 이 추세를 돌려 세우는 양봉 다음에 여러분들 항상 뭐가 나오는지 보세요. 이 앞에서 추세를 돌려 세우는 요 종가, 아니 뭐냐, 이 양봉의 종가 라인을 확실하게, 확실하게 잡아먹어주는 이러한 양봉들이 나와주기 때문에 그대로 방향성이 위로 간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여기에서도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내려가고 있는 이런 하락 추세를 돌려 세운 다음에 자, 지금 보시면 양봉이 나왔는데 요 앞에는 양봉의 종가를 잡아먹는 캔들들이 뒤쪽에 나와주다 보니까 또다시 가격의 상승이 크게 나오는 요런 모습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스택스 같은 경우도 사실상 여기에서 그대로 바로 이렇게 큰 상승이 나오기 위해서는요, 여기에서 어느 정도 이 앞에 있는 종가라인을 확실하게 잡아먹는 요런 캔들이 좀 나왔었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 보시게 되면 여기서 도지 캔들이 나오고 있죠. 이 말인즉슨 사실상 여기서 위쪽으로 더 올라가고 싶어도 지금 이 앞쪽에 단기간에 이렇게 하락이 나오면서 쌓여있는 매물대가 두텁다 보니 여기에서 지금 쏟아져 나오는 매도세 때문에 위로 올라가지 못하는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거든요. 그러면 지금 당연히 스택스 같은 경우도 여기에서 당연히 어 이렇게 가격이 위로 올라간다라고 저도 말씀을 드리고 싶고, 아마 여기 계신 분들께서도 지금 위쪽으로 바로 올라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들을 할 겁니다. 하지만 지금 이 세력들의 입장에서는 여기 지금 매물대가 뭐 많이 쌓였는데 굳이 여기서 위험을 감수를 해서 가격을 끌어올린다? 그럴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그럼 차라리 여기에서 옆쪽으로 이렇게 횡보를 쭉 이어가면서 어느 정도 매물을 좀 녹여놓고 그런 다음에 가격을 상승을 시키게 되면 매물이 많이 안 쌓여있는 상태에서 올려버리니까 정말 크게 상승이 나올 수가 있겠다라고 여러분들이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지금 요것만 알면 돼요, 여러분들. 자, 이 구간에서 이렇게 옆쪽으로 아예 횡보가 좀 나와준다라고 했을 때, 그럼 여기에서 이제 어 연속적으로 저점을 확실하게 형성을 해줄 거 아닙니까? 그럼 그 저점이 만들어질 때마다 여러분들이 어디에서 내가 이 물량을 꾸준하게 매수를 진행하면 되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왜? 스택스는 이미 바닥을 잡았기 때문에 더 이상 가격이 아래쪽으로 하락할 리는 없으니까. 그러면 당연히 여러분들께서 저점을 어디로 잡아놓고 매수를 꾸준하게 이어가셔야 되는지, 자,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당연히 좀 알고 계셔야 될 거고요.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스택스 매매 전략 자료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만들어 놓은 요 매매 전략 자료가 여러분들 어떤 거냐. 자, 그럼 여러분들께서 이 저점을 어디로 잡아놓고 좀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하는, 자, 요러한 저점 매수 타점과, 자, 매수하신 다음에 당연히 여러분들 매도를 하셔야 될 겁니다. 자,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 어디를 매도 타점으로 잡아놓고 매도를 하시면 되는 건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상세하게 적어 놓은 게 바로 이 전략 자료예요. 그래서 내가 지금 이 스택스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는 분들이 계셔도요, 자, 이 전략 자료 받아가셔서 여러분들 매매하신다? 정말 크게 수익 낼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있게 말씀을 드릴 거니까, 아, 그러면 나도 이 스택스의 매매 전략 자료 좀 정말 잘 받아가서, 자, 정말 이렇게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자, 이런 매매를 반드시 꼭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요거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공일공 칠구공일 삼육공공, 여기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스택스 스택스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스택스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전략자료 다 여러분들께 문자 전송 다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이번에 스택스 매매 전략자료 많이들 좀 받아가셔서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수익 크게 내실 수 있는 자 이런 매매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스택스는 요 정도까지 제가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자, 요즘 되게 코인 시장이 어렵다라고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저는 오히려 이런 코인 시장에서 우리가 기회를 찾을 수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자, 여러분들께서 이런 기회를 찾아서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중요한 거 하나 말씀을 드리고 영상 마무리할 거니까요. 꼭 끝까지 시청하세요. 여러분들께서도 어느 정도 알고는 계시겠지만요, 요즘 코인 시장이 계속해서 이렇게 변동성이 커져가고 있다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자, 거의 뭐 몇 달 전만 하더라도 불장이 한번 딱 찾아오면서 그냥 뭐 이 코인 저 코인 가리는 거 없이 계속해서 가격이 오르기만 했었지만, 자, 이제는 어느 정도 고점을 한번 형성을 한 다음에 좀 눌림목을 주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럴 때는 굉장히 큰 변동성을 항상 이렇게 나타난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럼 이럴 때일수록 이렇게 세력들의 수급에 의해서 사실상 코인들의 가격이 이렇게 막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수급의 움직임을 파악을 하지 않고 매매를 한다는 거는 사실 그냥 저기 내비게이션 없이 운전하는 것과 똑같은 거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근데 사실 이 세력들의 수급을 우리가 파악을 하려면 하루 종일 시장 보면서 이 모든 종목들 하나하나 다 체크를 하셔야 그게 가능한 건데, 사실 대부분의 투자자분들 중에서 이렇게 하시는 분들 누가 계십니까? 근데 저는 하루 종일 영상 촬영하고 채널 운영하고 이런 걸 하다 보니까 이렇게 하루 종일 시장을 쳐다보면서 세력들의 수급을 파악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제 채널에서 이렇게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께서는 자, 도움을 하나라도 더 얻어 가시라고 제가 여러분에게 아침마다 이렇게 꾸준하게 종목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또 새벽에 저에게 또 문자를 보내놔 주셔서 제가 아홉 시 십오 분에 여러분들 제로엑스 바로 매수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어요. 자, 그러면 제로엑스가 과연 어떻게 움직였는가 여러분들 같이 한번 좀 살펴보시면, 자, 제가 제로엑스를 아홉 시 십오 분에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요 타점에서 말씀을 드린 겁니다. 왜 그랬느냐? 지금 보시면 제로엑스가 요 앞에서 형성되어 있었던 하나의 박스권이 돌파가 됐죠. 그런 다음에 이제 눌림목을 주는 딱 구간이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육백육십이 원 이하에서 여러분들 분할 매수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또다시 쫙 급등이 나와주게 되면서 어떻게 됐다? 자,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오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하루 만에 또 가져가셨어요.
이렇게 세력들의 수급을 파악을 하면 여러분들께서 단기간에 수익을 보실 수가 있는 거고, 그러면서 여러분들의 이런 계좌의 잔액을 꾸준하게 늘려나갈 수 있는 매매를 하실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 중에서도 아, 그럼 나도 이렇게 아침마다 꾸준하게 단타 종목으로 수익 내서 내 계좌를 좀 불려나갈 수 있는 이런 매매 꼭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요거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공일공 칠구공일 삼육공공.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급등, 급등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매일 아침마다 여러분에게 단타 종목 다 문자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요번에 이렇게 단타 종목들 여러분들 아침마다 받아가셔서 꾸준하게 수익 내시고, 저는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제 채널을 봐주시니까 제 채널이 성장해서 좋은 이러한 상부상조할 수 있는 매매를 꼭 어, 서로 좀 진행을 해 나가봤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요 정도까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 저는 물론 이렇게 단타로 어느 정도 수익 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긴 하지만, 자, 우리가 정말 한 종목에 이렇게 딱 비중 실어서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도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저는 저희 구독자분들께 이렇게 예전에 어, 미리미리 매수를 하실 수 있는 이런 종목들을 찾아서 굉장히 크게 수익을 올려드렸던 적이 있어요. 이분은 뭐 수익금이 적어서 굉장히 좀 아쉬운 어, 그런 매매이긴 했지만, 자, 이분이 아니더라도 다른 분들의 수익 인증을 보시게 되면, 자, 백칠십 퍼센트나 수익이 나오면서 거의 뭐 칠천만 원 정도를 벌어가신 분들도 계시고요. 자, 보시면 이렇게 크게 수익이 나오면서 육백만 원 정도의 수익을 다 올리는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이들 계십니다. 자, 그래서 제가 제 채널을 꾸준하게 시청해주시는 분들께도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 크게 도움을 얻어가실 수 있도록 종목을 하나 알려드리려고 하고, 자, 그래서 제가 찾아온 종목이 바로 요겁니다. 자, 보시면 이제 코로나 시절 때 굉장히 크게 한번 급등이 나왔었다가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하락이 나왔죠. 그런 다음에 얼마 전에 강한 거래량이 들어와주면서 앞에는 매물대를 소화를 시켰기 때문에 이 다음에 슈팅이 나왔을 때는 이거 아무리 못해도 여러분들 몇 퍼센트나 나온다? 삼백 퍼센트 정도의 상승 파동이 나올 수 있는 이러한 종목이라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세력들이 매집을 해놓고 딱 출발하기 전에 있는 이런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지금부터 이 물량을 매집을 해나가셔야 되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는데, 그러면 나도 이 종목이 무엇인지 좀, 어, 받아가서 단기간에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매매를 꼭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이거 제 개인적인 전화번호입니다. 공일공 칠구공일 삼육공공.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대시세 대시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종목 제가 찾아놓은 거 다 문자로 여러분에게 알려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크게 슈팅이 나오기 전에 빨리 여러분들 좀 매수를 하셔서 정말 여러분들께서도 크게 수익 먹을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단타 종목과 이렇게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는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자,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